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용재형, 궁금한 게 있어요. 중장기 투자라면 그 기간이 보통 어느 정도인가요? 삼프로티비에 나온 사람은 중장기 투자 어쩌고 하면서 일 년을 본대요. 근데 매경티비에 나온 전문가라는 사람은 중장기 투자는 십 년을 바라봐야 한대요. 도대체 중장기 투자의 기간, 기간을 설정하는 기준이 있긴 한가요? 만약 내가 이 종목, 이 종목 이렇게 중장기 포트라고 구성하고 난 중장기로 생각하는 종목들이니까 건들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려 해도 대충 가지고 갈 기간을 설정해 놓는 게 맞지 않나요? 그 기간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중장기 종목들은 그냥 적금 넣는다 생각하면서 투자해야 하나요? 중장기 종목들과 단타 스윙 종목들과 투자금을 따로 운영해야 한다고 어디서 그러더라고요. 그 이유가 투자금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할 경우에는 결국 비중 칠 대 삼으로 중장기의 비중을 크게 더 봐야 나중에 단타로 비중 다 쏠린다고. 이것도 맞는 말인가요? 맞다면 중장기랑 단타 스윙 계좌를 따로 파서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중장기 투자에 대한 용재형 생각이 궁금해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음, 우리가 뭐 보통 단기 투자, 뭐 중기 투자, 장기 투자 우리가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실질적으로 단타와 중기와 장기는 서로 나뉘어져 있지 않아. 모든 종목을 단타로 들어가고 생각을 해. 들어갔다가 물리면 중기가 되는 거고 중기가 더 물리면 장기가 되는 거야. 그렇게 강제 존버의 길을 걷기 시작하지. 그래서 단기와 중기와 장기의 플랜을 정확하게 갖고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거는 내 현실 경험담에서 나온 거야. 나도 단기로 들어갔다가 중장기로 간 케이스들이 많아요. 결국에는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원하는 수익률이 빨리 나오면 원하는 수익률이 빨리 나오면 단기가 되는 거고, 원하는 수익률이 늦게 나오게 되면 중기와 장기로 물린다는 거. 이게 현실, 웃고픈 현실의 모습인 거고, 실질적으로 매매를 할 때는 이제 단기를 한 세트로 보고 중기와 장기를 한 세트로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단기 종목, 그 다음에 중장기 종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단기와 중장기 종목들은 서로의 성격이 다르게 봐야 돼. 자, 단기 같은 경우에는 차트 중심이야. 기술적 중심. 이 기술적이라는 건 뭐냐면 차트와 거래량과 호가, 그 다음에 재료 이런 거를 가지고 단기 종목으로 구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중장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 분석이 우선시 되는 거지. 차트의 중심보다도 현재의 기업 가치나 얘가 얼마를 벌어들이고 있는지 재무제표, 그 다음에 또 이 재무제표를 바탕으로 한 비전, 아, 얘가 지금 이만큼 벌고 있는데 이쪽의 사업성이 앞으로 더 확대가 되게 되면 더 많이 벌 수가 있겠구나, 이런 비전까지 겹쳐지는 거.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제 우리가 중장기 종목으로 볼 때 중요시하게 보는 거. 자, 그렇게 이제 성격이 좀 나눠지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이 이야기를 한 것처럼 계좌는 원래 따로따로 가져가는 게 솔직히 맞아. 단기용 계좌가 있어야 되고 중장기용 계좌는 따로 있어야 돼. 이게 왜 한 바구니에 갖다가 담아버리잖아. 한 계좌에 담아버리게 되면 일단은 자금의 분산이 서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래. 우리가 어느 물건을 사러 갔었을 때 우리가 충동구매라고 하지. 충동구매가 왜 생기는 거야?
사고 싶으니까. 눈에 보이는 게 있으면 사고 싶어지는 거야. 마찬가지야. 종목이라는 것도 종목이 가득한 백화점을 들어갔는데 아 이것저것 좋아 보이는 게 너무 많아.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어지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내 계좌에 있는 모든 종목들이 그냥 우후죽순으로 다 바뀌어버린다는 거지. 아무런 계획과 아무런 업종 분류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상한 종목들만 계속 채워져 나가는 거야. 그게 가장 개인 투자자들이 첫 번째로 하는 가장 많이 실수야. 그게 계좌를 따로따로 나누지 않는 거. 그래서 계좌는 초보자가 됐든 중수가 됐든 고수가 됐든 기본적으로 계좌는 서로 따로따로 나눠 가져가는 게 맞아. 그래야지만 집중을 할 수가 있어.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이야. 일억 중에서 단타로 한 이천만 원 하고 싶어. 그럼 이천만 원짜리 계좌를 따로 만드는 거야. A라는 증권사에. 그 다음에 나머지 팔천이야. 이 팔천은 중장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B라는 증권사에 가서 따로 만드는 거지. 그러면 아니면 한 증권사에서도 계좌를 두 개, 세 개 나눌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든가. 그래야지만 서로의 자금이 서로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딱 집중한 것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 그게 기본이야. 이게 돼야 되는 거고, 내가 하는 방법을 실질적으로 얘기를 한다 그런다면, 자, 단타를 할 때 우리가 분할 매수 생각해? 난 단타 할 때 분할 매수 생각 안 해. 돈의 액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단타 치기가 더 어려워져. 왜? 내 자금이 많이 투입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돈의 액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중장기 투자에 돈을 많이 밀어넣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해가지? 그래서 단기 매매를 할 때는 분할 매수 계획을 따로 세우지 않아. 소액으로만 하니까 어차피 내가 가진 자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단타를 치기 때문에. 그리고 단타는 분할 매수를 세울 수가 없는 게, 빠른 판단에 빠르게 캐치를 해서 내가 빠르게 매수가 들어가야 돼. 근데 어느 종목을 봤는데 수급과 거래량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데 내가 어느 종목을 봤어. 이걸 분할 매수 계획을 짤 틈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단타는 내가 생각했던 금액 들어갔다가 밑에 빠지게 되면 어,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러면 물타기라는 걸 들어가 한 번씩. 분할 매수 계획 자체를 안 잡고 들어가는 게 단타야. 그리고 목표가와 손절가도 짧게 짧게 가져가는 거고, 목표가를 우리가 보통 뭐 이 점 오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잡고 단타를 치잖아. 내가 또 매일마다 방송을 하지만 손절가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단타를 하는 거고, 중장기는 기본적으로 분할 매수 계획을 갖고 들어가야 돼. 단타는 내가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매매 방법을 택하는 방법이라 그런다면, 중장기 쪽은 공을 들여야 되는 매매란 말이야. 왜? 이 중장기에 내 자금이 크게 들어갈 거고, 단타 종목에 대한 거는 손실이 있어도 크게 상관없어. 단타는. 왜냐하면 단타는 결국에는 수익도 빨리 볼 수가 있지만 손절도 기간이 짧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특히나 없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리스크 자체가 큰 매매법이란 말이야. 그러면 손절도 밥 먹듯이 하는 게 단타인 거야. 근데 중장기 투자는 그런 마인드로 들어가면 안 돼. 중장기 투자에서는 내가 반드시 이 종목에서 아무리 못해도 본전치기는 하고, 하고 나오겠다는 마인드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만 이 중장기 투자에 들어간 시간과 내 돈이 낭비가 되지가 않는다는 거지. 반드시 수익을 낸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결국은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고, 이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에 있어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계획을 짜서 분할 매수 계획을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A라는 종목을 내가 중장기 투자를 들고 가겠다. 근데 A라는 종목을 내가 내 가진 자산 중에서 뭐 삼천을 투자하겠다. 자, 그러면 나는 이 삼천만 원을 어떻게 매매할 것인가? 한 방에 삼천을 살 것인가? 그렇게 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세 번의 분할 매수로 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나눠 사겠다. 그러면 이 천만 원 세 번을 어디서 살 것인가? 여기 구간에서 한번 사고 혹시나 여기서 떨어지게 되면 이 구간에서 한번 사고 혹시나 여기서 또 떨어지면 여기서 사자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중장기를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중장기를 들어갈 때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또 뭐냐? 분할 매수 계획과 전략을 짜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이 여기에 대한 목표 수익률을 본인이 직접 설정을 해야 돼. 자, 나는 이거를 좋아, 향후 일 년까지 가져가겠다, 이 년까지 가겠다, 삼 년까지 가져가겠다 라는 기간을 설정한 다음에, 자, 이 기간만큼 내가 이 종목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을 나는 과연 몇 프로로 측정을 해야 되나? 좋아, 나는 일 년을 이 종목을 묻어놓고 여기에서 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만 봤으면 좋겠어. 또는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만 봤으면 좋겠어 라고 기간과 목표 수익률을 설정을 해야 돼. 물론 그 기간과 목표 수익률이 매매를 하다 보면 뜻대로 안 가서 중간중간에 변동은 생길 수 있겠지만 그래도 계획이란 건 세워놓고 매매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게 중장기 투자의 핵심 과제인 거야. 내가 일 년이란 기간을 설정을 해갖고 목표 수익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했는데 이게 만약 육 개월 만에 이십, 삼십 퍼센트 달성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팔고 다른 종목도 중장기를 하든지, 아니면 해당 종목이 이십, 삼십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어, 목표 수익률 좀 올려볼까? 손절선도 올려볼까? 이런 식으로 그 종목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계획을 바꿔봐야지. 중장기라는 거는 일 년이 돼도 이 년이 돼도 십 년이 돼도 이십 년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야. 다만 중장기 투자로 내가 어떻게 들어가서 난 반드시 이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겠다는 철저한 마인드와 그 마인드를 받쳐줄 데이터들, 전략의 수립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지만 내가 이 시간을 들인 거에 비해서 기회비용이 최대한 적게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얘기하시는 거는 다 어느 정도 제가 얘기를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개인들은 기본적으로 단타보다는 중장기 투자가 맞아. 단타는 트레이드의 영역인 거고 단타를 안 할 수는 없어. 왜? 손이 근질근질해서. 근데 대신 단타를 하려면 계좌를 단타용 계좌와 중장기용 계좌를 서로 따눠서 분리해라. 그리고 단타는 즉흥적인 매매인 반면 중장기 투자는 반드시 이 업에 대한 이해를 하고 전략을 짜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장기 투자를 할 때 종목을 중장기 투자를 두세 종목, 네 종목, 다섯 종목 가져가고 종목 수를 많이 가져가도 상관없어. 본인에 따라서 그건 다른 거니까. 집중 투자를 하든 분산 투자를 하든 그건 상관이 없는데 다만 업종이 서로 겹치진 않게 해야 돼. 이게 뭔 말이냐면 나는 일억 중에서 이천만 원은 단타를 치고 팔천만 원을 중장기 투자할 거야. 근데 이천만 원씩 네 종목을 살 거야. 근데 이 네 종목이 전부 다 이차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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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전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야. 하나는 이차전지면 하나는 반도체, 또 하나는 뭐 조선, 또 하나는 로봇, 이런 식으로 포트 업종 자체를 나눠놔야 이게 몽땅글이 같이 안, 안 죽는단 말이야. 하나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 파, 이 파티가 끝나면 다음 파티가 또 올라올 수가 있을 정도로 그렇게 업종을 본인이 가장 유명한 섹터들을 나눠서 업종 섹터에 몰리지 않도록 분산을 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는 거. 이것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좀 알고 있으신다 하더라도 어, 투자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 댓글에 얼마 전에 그
음.
나 같아도 그래. 이 년을 기다려서 본전치겠으면 뒤 안 돌아보고 팔아. 여기에 또 물려있던 내 지난 세월이 얼마나 야속하고 했는데 이걸 본전만 먹고 나올 수 있다니 손실 안 본 게 어디야. 다음날에 상한가를 가든 뭐 오성, 오연상을 가든 뭐 몇천만 원 가든 몇백 프로 가든 내가 그 미래를 알고 있었으면 지난 이 년간 물려있었나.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건데. 우리가 주식하고 도박할 때 특히 고스톱 칠 때 가장 한 게 뭐야? 돈 따면. 내 본전이 천 원 갖고 시작을 해. 고스톱에서 천 원 이상을 땄어. 그러면 가장 먼저 한 게 뭔 줄 알아? 내 본전 뒤로 빼놓는 거야. <laughs> 요것만 해야지? 똑같은 거야. 가장 중요한 거는 원금을 찾고 잃지 않는 거. 주식도 똑같아. 우리가 미래의 모든 일을 한다 그런다면 우리가 다 떼부자가 돼 있었겠지. 재벌집 막내 아들 돼 있었겠지. 근데 우리는 미래를 모르잖아. 그 미래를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이 년을 물려있다가 원금을 찾았는데 나 같아도 팔아. 그거는 후회할 게 아니야. 잘한 일이지. 기회비용인데 다른 종목도 찾아야지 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시청자분의 또 중장기 투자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내용 잘 참고하시고 특히 우리 주식 초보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오늘 방송 오늘 내용 좀 잘 좀 보시고 본인의 매매 습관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사연 신청은 아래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